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시리즈 하면 갤럭시 S 시리즈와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새로운 시도를 갤럭시A 시리즈에 먼저 하고 있기 때문에 갤럭시A 시리즈가 어떻게 공개가 되고 어떤 기능들을 담는지를 유심히 보는 게 좋은데요. 삼성전자는 지난 MWC 2019에서 갤럭시 A50 그리고 갤럭시 A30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그 현장에서 직접 이 모델들을 만나보고 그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삼성전자가 오늘 태국 방콕에서 갤럭시A 이벤트를 가졌습니다. 최근 제가 삼성전자 이야기를 할 때 인도 그리고 동남아 이야기를 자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기존에 1위였던 삼성전자가 최근 샤오미, 오포 등에 의해서 이런 동남아, 인도 시장에서 2위로 내려앉으면서 이러한 갤럭시A 시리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반전을 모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태국 방콕에서 열린 갤럭시A 이벤트를 통해서는 갤럭시 A80 그리고 갤럭시 A70 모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특히 갤럭시 A80 모델은 그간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갤럭시A 시리즈에서도 적용되지 않았던 새로운 폼 팩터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빠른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퓨 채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갤럭시 A80 그리고 갤럭시 A70 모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갤럭시 A80 모델은 6.7인치 FHD 플러스 1080 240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갤럭시 S 시리즈에 적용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물방울 노치라고 불리는 갤럭시 M 시리즈에 적용된 인피니티 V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지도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게 전면이 디스플레이로 가득 찬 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전면 카메라는 어디 갔을까요? 바로 이 제품은 회전형 카메라, 즉 rotating 카메라라는 카메라 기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카메라를 선택해서 전면 카메라를 선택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카메라는 4800만 화소 f2.2 메인 카메라, 그리고 800만 화소 123도의 f2.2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고 3D depth를 측정할 수 있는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즉 이 제품은 이렇게 후면에 적용되어 있는 3개의 카메라를 후면 카메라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전면 카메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만큼 좋은 셀피 촬영이 가능하겠죠. 이러한 갤럭시 A80 모델은 또 하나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삼성전자의 갤럭시 S10 5G 모델에 적용된 25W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한다는 점입니다. 배터리는 3700mAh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갤럭시 S 시리즈에 적용된 on-screen 지문 인식이 적용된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갤럭시 A80 모델은 octa-core, dual-core 2.2GHz, hexacore 1.8GHz로 구성된 octa-core AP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램은 8GB, 저장 공간은 128GB입니다. micro SD는 지원을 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9.0 파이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rotating 카메라가 탑재가 되다 보니 두께는 9.3mm로 최근 출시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중에서는 두꺼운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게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Phantom Black, Angel Gold, Ghost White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최근 팝업 카메라를 적용한 제품들이 중국 제조사에서 종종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rotating 카메라를 통해서 이번에 차별화를 시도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러한 갤럭시 A80 모델과 함께 갤럭시 A70 모델도 함께 공개를 했는데요. 갤럭시 A70 모델은 6.7인치 FHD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 모델이고 7.9mm의 슬림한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기존에 공개되었던 갤럭시A 시리즈들과 마찬가지로 인피니티 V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500만 화소 f2.2 depth 카메라, 그리고 3200만 화소 f1.7의 메인 카메라, ultra wide 800만 화소 f2.2의 123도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고, 셀피 카메라는 3200만 화소 f2.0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AP는 octa-core AP를 탑재하고 있고 램은 6GB, 8GB 두 가지 옵션으로 출시가 되고 저장 공간은 128GB고요. 이 제품은 micro SD를 지원을 합니다. 또한 dual SIM을 지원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블랙, blue, coral, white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고요. 이 제품 역시 on-screen 지문 인식을 제공을 하는 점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처럼 새로운 시도가 반영된 갤럭시 A80 그리고 갤럭시 A70 모델을 공개함으로써 다양한 갤럭시A 라인업을 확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러한 갤럭시A 라인업들이 동남아 시장을 공략하는 데 있어 삼성전자를 다시 한번 1위로 만들어줄지 그 소식도 추후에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A80과 갤럭시 A70 모델의 국내 출시 소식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퓨 채널에서 삼성전자의 갤럭시A 이벤트를 통해서 공개된 두 가지 모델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